안녕하십니까. 네, 그늘진 계곡으로 들어왔습니다. 약초를 찾아왔는데 줄기나 잎은 보이지 않습니다. 여름에 한번 본 것 같아서 땅을 파보겠습니다. 뿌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노란 뿌리가 오늘의 약초입니다. 네, 파니까 많이 보입니다. 이 식물이 방기과의 새모래덩굴입니다. 혈압과 풍, 또 항암약제로 유명한 약초입니다. 네, 뿌리를 끊어봤는데 향이 좋습니다. 방기과 식물에는 이 새모래덩굴 외에 댕댕이 덩굴, 방기 등이 있습니다. 모두 독성이 있으나 약재로 탁월합니다. 네, 햇볕에 말려 소량씩 쓰면 안전한 약재고요. 약재명은 편복갈근입니다. 편복은 박지, 또 갈근은 칡뿌리를 의미합니다. 이 새모래덩굴의 잎이 박지를 닮았고요. 또 이 뿌리에서는 향기로운 칡뿌리 향이 납니다. 그래서 약재명을 편복갈근이라 합니다. 네, 약재 맛은 쓰고 매우며 성질은 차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의 독성이 있습니다. 이 편복갈근은 중추신경을 자극해서 혈관을 확장시키는 작용이 있습니다. 특히 모세혈관 확장작용이 밝혀졌습니다. 혈압 강화 작용으로 고혈압 치료에 효과가 좋고요. 혈압 조절 상태가 좋아지고 기를 잘 돌게 합니다. 또 혈액 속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작용이 있습니다. 네, 또한 항암 약초로 특히 간암에 탁월한 효능이 밝혀졌습니다. 거풍의 효과가 좋아서 풍습에 의한 사지의 근육이 마비되고 감각이 없는 증상에 효과가 좋습니다. 네, 이 약재는 화습작용이 있습니다. 복통, 복부 창만, 세균성 설사, 이질, 장염의 효과가 있고요. 임상보고로는 청열작용으로 인후염, 편도의 염증, 만성기관지염을 치료하는 것으로 효과가 증명되었습니다. 네, 편복갈근은 진해, 청간의 효능이 있습니다. 해수와 천식, 백일해, 기관지염 등 기관지 계통 질환에 좋고요. 또 간질환을 다스리는 효능이 있습니다. 네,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요. 풍습 마비동통, 요통, 신경통 같은 통증에 좋습니다. 또 관절염, 류머티즘 같은 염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여름철에 건조해서 달인 물도 염증과 류머티즘, 요통에 효능이 있습니다. 약재이용은 말린 뿌리를 하루에 5 내지 15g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과용이나 장기 복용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 샘물의 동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